반갑습니다. 아, 졸려. 졸려요. 근데 이걸 good morning이라 해야 될지 모르겠네. 지금 열 시거든요? 점심도 아니고 아침도 아니야. 녹화합시다, 이제. 그 장소를 바꿔달라는 분이 계셨어요. 어, 그런 분이 있으셔가지고 계속 여기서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나락이 아니라 이제 유하 치세요. 유하, 유하. 아, 이 사람은 또 룰렛을 돌리고 계시네. <laughs> 개판이야, 완전. 어? 어이가 없네요. 개빡치네요. 현타오네, 좀. 자, 그래서 오늘 할 건 뭐냐면, 제가 얼마 전에 올림픽, 지금 열리는 게 베이징 동계올림픽이잖아요. 근데 제가 거기서 쇼트트랙을 봤거든요. 근데 그 아이템전이랑 유에프씨전이 굉장히 인상 깊더라고요. 어, 전 그래가지고 굉장히 재밌게 봤어요. 웃으면서. 기쁨의 웃음인지는 잘 모르겠는데, 어쨌든 너무 감명 깊게 봐가지고 그거를 한번 마인크래프트에서 구현을 해보려 합니다. 나는 원래 스피드전인 줄 알았는데 아이템전이더라고. 어? 지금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면 어 알죠? 그러니까 일단 이거 코트 만들고 한번 제가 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Five minutes later.
이분 제 영상에 좀 많이 나오셨던 분이거든요. 어, 필리님이라고 베이징 동계올림픽 보셨죠? 어쨌든 이분이랑 오늘 쇼트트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래가지고 제가 코트로 다 준비해놨고요. 아, 근데 이게 좀 관리를 소홀히 해가지고 다 녹아버렸어요, 얼음이. 이게 내가 그냥 만들기 귀찮은 거니까 그냥 빙질 문제라고 때려쳐요. 그냥. 아시겠죠? 어, 그죠, 그죠. 어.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템전과 유에프씨전을 합칠 겁니다. 그래서 저기 보시면 상자가 있죠. 저기에는 랜덤하게 물건이 들어있어요. 그래서 그 아이템을 꺼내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고요. 그 아이템을 사용하고 유에프씨전으로 손으로 때려서 가도 됩니다. 예, 구독하는 김에 그 트위치 팔로우도 좀, 예, 아시죠? 그럼 준비 삼, 이, 일, 스타트! 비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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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잠시만, 개, 아. 빙질, 빙질이라고 해야 되나, 이거? 어, 잠시만, 이거, 이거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님? 어, 잠시만, 잠시만, 거기서! 아, 잠시만! 아, 기다려봐요. 기다려봐요. 야, 됐다. <laughs> 결승전 먼저 가면 돼, 이제. 보트 끌고 와야 돼요. 으, 으아, 으아! 어, 내가 먼저 들어왔어! 보트 강탈하는 게 어딨어요? 거기서, 개파이야, 진짜. 죽어. 어, 됐다. 이 보트는 이미 한 바퀴 반을 돈 보트예요. 두 바퀴! 이거 네 바퀴 돌면 끝나거든요? 이거 중국의 아이템전이랑 유에프씨전을 하는 이유가 있었네. 한 바퀴만 더 돌면 된다. 어, 어허, 어허. 잠시만. 야! 야! 야, 불사의 토템! 불사의 토템! 짜! 어, 결승전 넘었어요. 와, 금메달! 미친놈인가? 삼십 판으로 하죠. 자, 그럼 갑시다. 아, 이거 내, 내 거예요. 자, 그러면 삼, 이, 일, 시작! 일, 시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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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 어, 어, 잠시만. 길막, 슬라임 길막 뭔데? 아, 아, 어, 어, 역시. 걔 하드코어 됐는데? 아, 잠시만. 나 저거 못 먹었어. 어, 아이템. 진짜 살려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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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저, 내가 먼저 가면 괜찮아. 어, 화끈하지? 용암 양동이 얻었는데요, 저 사람. 이쪽으로 와야 돼. 어, 잠시만. 슬라임이 나한테 어그로 끌리는데요. 잠시만, 저 요암 뭐야? 아, 다 가져갔네, 이 사람. 이 바퀴라고요? 나도 이 바퀴인데?
야, 나이스! 야, <laughs> 야, 뚫고 가, 그냥. 죽으라 해, 그냥, 저 사람. 아니, 몬스터를 빼고 다니면 어쩌자는 거야. 야, 개판이야, 진짜. 어, 나 그럼 세 바퀴. 마지막 바퀴다. 비켜, 비켜, 비켜. 나, 먼저 가는 사람이 이겨. 어, 가세요, 기사양반. 예, 우승! 대박, 신난다. 오, 저번 실격했다. 오, 실격 처리. 와, 금메달 다 내 거야.
현타 얼마나 오냐고요?
개와요, 진짜. 내가 이거를 왜 하고 있지?